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소녀입니다. 들어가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세계 장갑차 시장에 새로운 game changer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AS 이십일 레드백 장갑차인데요. 십팔억 달러 규모의 호주 장갑차 사업에서 독일 KF 사십일 링스 장갑차를 꺾고 승리했습니다. 한편 우리 국군도 레드백 장갑차 도입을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레드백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 레드백 보병 전투 장갑차는 전투 중량 사십이 톤에 달하는 중장갑 궤도식 장갑차인데요. k9 자주포에도 들어가는 천마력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기존 강철 궤도 대신 고무 궤도가 장착되어 승차감이 향상된 것이 특징입니다. 고무 궤도는 강철 궤도 대비 소음은 칠십 퍼센트, 정비 부담은 팔십 퍼센트 가까이 줄인 것이 특징인데요. 승차감을 향상시킬 뿐 아니라 진동에 약한 전자부품들의 내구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레드백은 고무궤도 이외에도 앞내장형 유기압식 현수장치를 장착했는데요. 기존 torsion bar 방식 현수장치와 다르게 차체 내부에 현수장치를 통합해 방호력과 기동성을 높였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차체 내부 공간을 확장하고 폭발 방호 장갑을 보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레드백은 호주 육군 사양 기준 미국제 삼십 밀리미터 부시마스터 기관포를 채택했는데요. 거기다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공축기관총, 이스라엘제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했습니다. 주포인 삼십 밀리미터 포는 추후에 사십 밀리미터 씨티에이 기관포로 교체가 가능하며 스파이크 엘알 투 대전차 미사일은 사거리 오 점 오 킬로미터로 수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적 주력 전차도 격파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 등을 탑재해 적 보병을 상대로도 강력한 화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레드백의 가장 큰 장점은 방호력인데요. 나토 기준 스타나그 식스를 달성, 차체와 포탑 모두 전 방향에서 날아드는 삼십 밀리미터 철갑탄을 방호 가능하며 십 미터 거리에 떨어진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파편, 십 킬로그램의 대전차 지뢰도 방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제 아이언피스트 능동 방호체계가 탑재되어 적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등의 공격에도 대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언피스트는 레이더와 전자광학 카메라로 위협을 식별한 뒤 요격탄을 발사해 표적을 요격하는 장비로서 top attack 기능을 지원하는 최신 대전차 미사일도 방어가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아이언비전 헬멧 전시기를 사용해 차체 내부에서 삼백육십 도 전 방향을 볼 수 있는데요. 승무원이 차체 밖으로 몸을 내밀 필요 없이 내부에서 사방을 감시하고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레드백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장갑차인데요. 국군도 레드백에 관심을 보였지만 이 장갑차는 단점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우리 기업이 개발했는데도 국산화율이 십구 퍼센트에 불과해 가격이 백억 원을 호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현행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장갑차 가격이 사십억 원인 것을 감안하면 세 배에 가까운 가격인데요. 하지만 이번 아덱스 이천이십오에서 레드백의 국산화 버전인 케이엔아이브이가 공개되며 우리 군도 레드백 장갑차 도입을 진지하게 검토 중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케이엔아이브이는 레드백의 개량인 레드백 이엑스가 그 전신인데요. 국산화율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려 명실상부한 국산 장갑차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개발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리 군에서 레드백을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그 이름을 한국형 차세대 보병 전투 장갑차를 뜻하는 케이엔아이브이로 변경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삼백사십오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케이엔아이브이는 기존 레드백과 비교해 많은 부분이 바뀌는데요. 파워팩은 기존 독일제 엠티유 제품에서 국산 제품으로 교체가 확실하며 무인 포탑을 탑재해 피탄 면적을 줄이고 생존성을 향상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기관포, 알씨더블유에스, 능동방어체계 등 무장 및 방어체계도 전부 국산으로 교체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주포의 경우에는 차기 상륙돌격 장갑차에도 적용되는 사십 밀리미터 씨티에이 기관포로 대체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국산 천검 대전차 미사일 또는 사거리 연장형 현궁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할 예정인데요. 모든 면에서 케이 이십일 장갑차보다 우수한 장갑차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케이엔아이브이는 드론 방어 대책도 세워져 있는데요. 삼에서 사 킬로미터 거리에서 에이아이 탐지 체계로 적 드론을 식별한 뒤 일 킬로미터 내에선 알씨더블유에스가, 삼백 미터 내에선 에이피에스가 요격하는 방식입니다. 케이엔아이브이의 가장 놀라운 점은 가격인데요. 이 모든 옵션을 적용하고도 케이 이십일과 유사한 삼억 원에서 사십억 원 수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케이엔아이브이는 현재 블록 원과 블록 투로 나뉘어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이 완료되는 블록 원은 기갑시색대의 케이 이백 장갑차 대체 사업에 제한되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엔진 탑재가 예상되는 블록 투는 이천삼십 년대 후반기에 실전 배치되어 현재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대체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만든 세계 최강 장갑차 AS 이십일 레드백. 여러분은 우리 군이 레드백 장갑차를 도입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